안녕. 언어와 매체 미래엔 2단원 국어의 구조에서 문장 세 번째 중단원 하고 있죠. 어제 정리했었던 소단원 핵심 정리 한 번 더 복습하시고 오시면 이해하기 훨씬 쉬울 거예요. 시작해 봅시다. 탐구 1. 문장의 짜임. 문장이라는 건 하나의 완결된 생각을 드러내는 단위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오른쪽 학습 포인트에 보면 홑문장과 겹문장의 구조에 대해서 확인하세요. 얘네들이 구별하는 기준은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 안은 문장의 종류와 특징 5개 있었고요. 이어진 문장의 종류와 특징 2가지 있었는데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확인해 보자 라고 하시면 되겠지. 발견하기. 다음 대화를 보고 현우는 몇 가지 일을 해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현우야, 밥 다 먹고 하나, 반찬은 냉장고 넣고 둘, 불 끄고 셋, 문단속하고 넷, 학교 다녀와라 5개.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큰일 났네 현우. 이게 눈은 뜨고 밥은 먹어야 될 텐데 이거 어쩔지 모르겠네. 암튼 해야 할 일은 5가지다. 그 말은 무슨 말이다? 서술어가 5개다 라고 확인해 놓으면 되겠죠. 밑으로 내려올게요. 홑문장과 겹문장 가. 여름이 왔다. 주어 서술어 한 번밖에 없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쓸까? 홑문장. 조금 옆에다가 써볼까요? 이게 또 쓸 말이 있으니까 옆에다가 써볼까? 홑문장. 그 다음 나는 여름이 오기를 기다린다. 나는 기다린다. 주어 서술어 한 번 있고 여름이 온다. 주어 서술어가 또 있는데 제가 괄호 쳤죠? 예, 안은문장. 안은문장. 다음 봄이 가고 끊어 여름이 왔다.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가 이어져 있죠. 얘는 이어진문장. 그리고 안은 문장과 이어진 문장을 합쳐서 겹문장. 오, 우리 요 정도는 다 알고 있잖아요. 시작해 봅시다. 문장은 기본적으로 주어와 서술어로 이루어진다. 가처럼 문장 안에서 주어 서술어의 관계가 한 번만 나타나면 홑문장, 주어 서술어 관계가 한 번 나타나면 홑문장, 나 다처럼 주어 서술어가 두 번 이상 나타나는 문장을 겹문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겹문장은 다시 안은 문장과 이어진 문장으로 나눌 수 있다. 나처럼 하나의 절이 다른 절 안에 하나의 성분처럼 쓰일 때 이 절을 포함한 문장을 안은 문장이라고 하고, 놓치면 안 되겠죠? 여기에서 여름이 오기를 이라고 하는 명사절을 안은 문장은 문장 내에서 여름이 오기를 이라며 목적어의 기능을 하고 있다. 여기까지 해결해주면 완벽하지.
다처럼 둘 이상의 절이 나란히 이어지는 문장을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또 알고 있어요. 봄이 가고 여름이 왔다. 뭐뭐 하고 and 그리고로 연결해 줄 수 있지. 이어진 문장 중에서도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다. 우리는 앞에서 이미 예습을 해왔으니까 요 정도는 거저먹기지. 밑으로 내려갈게요. 절과 문장에 관련되어 있는 요 부분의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다. 다음 페이지 114쪽. 안은 문장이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옆에 써볼까요? 주어와 서술어 사이에 또 다른 주어와 서술어가 폭 안겨 있으면 안은 문장. 요렇게 들어가 있는 녀석들은 안긴 문장. 번호를 매겨주면 주어 1, 여기가 서술어 1, 주어 2, 서술어 2 요렇게 되어 있고, 기억나요? 어제 했었던 내용 어디만 우리 기억하시면 된다? 요렇게 생긴 요 부분만 확실하게 기억해 두시면 여기 안긴 문장의 종류 중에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 인용절 중에 나와 있는 것들 무조건 고를 수 있을 것이다. 너무 희망적인가? 연습은 좀 하셔야 되겠지. 자, 가보러 갈게요. 농부들이 기다린다 라고 하면서 주어, 서술어 있죠? 주어, 서술어. 비가 온다. 폭 안겨있네. 안긴 문장. 나는 읽었다. 수영이가 추천했다. 안겨있죠? 고양이가 들어왔다. 소리가 없다. 주어 서술어 절로 안겨있지. 우리 강아지는 머리가 좋다. 어쨌든 문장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괄호. 지영이가 물었다. 나에게 어디에 가냐고. 너는 어디에 가느냐 라고 물었다. 요렇게 괄호 칠 수가 있겠지. 시작해 볼까요? 가는 명사절을 아는 문장으로 농부들이 무엇을 기다린다라는 문장이 비가 오다라는 절을 안고 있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겠네. 비가 오다라는 절이 무엇을에 해당되는 말이다. 여기에서 비가 오다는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데 이처럼 명사절은 명사형 어미 가 결합해서 만들어지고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부사 등의 역할을 한다. 복습합시다. 우리는 몇 가지 더 쓸 수 있죠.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명사절을 아는 문장은 어떻게 생겨져 있다? 것, 음, 기. 그리고 놓치지 말자. 바로 뒤에 조사 붙어 있을 것이다. 그러면 명사절을 아는 문장.
나 읽어보러 갈게요. 나는 관형절을 아는 문장으로 나는 책을 읽었다 라는 문장이 수영이가 책을 추천하다 라는 절을 안고 있다. 관형절은 관형사형 어미 은, 는, 을, 던과 결합해서 관형어의 역할을 한다. 우리는 또 몇 개 더 써줄 수 있죠? 어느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요렇게 해놓은 요 부분. 자, 저 부분이 어떻게 생겨 있다? 관형절을 아는 문장은 니은, 은, 는, 던, 할. 한 칸 띄어쓰고 뒤에 체언 올 것이다. 안긴 절이 뒤에 오는 체언을 꾸며줄 것이다. 예, 어떻게 해석이 될 것이다. 어떤 요거에 해당되는 말로 해석이 될 것이다. 나는 책을 읽었다. 어떤 책? 수영이가 추천한 책. 완벽해. 세 번째, 다. 부사절을 아는 문장 읽으러 갈게요. 고양이가 들어왔다라는 문장이 소리가 없다라는 절을 안고 있다. 부사절을 아는 문장은 이게, 도록, 아서 등의 어미와 결합하며 문장 내에서 부사어의 역할을 한다. 하지만 우리는 해줄 말이 더 있죠. 요 부분 어떻게 생겨져 있다? 이, 리, 게, 도록, 뭐뭐서, 뭐뭐뭐뭐 해서. 주의합시다. 한 칸 띄어 쓴 다음에 뒤에 용언이 올 것이다. 그리고 안긴 문장이 뒤에 오는 용언을 꾸며줄 것이다. 요 녀석 어떻게 해석이 될 것이다? 그래, 어떻게 혹은 얼마나에 해당되는 말이 될 것이다. 라달락 읽죠. 서술절을 가진 않은 문장으로 우리 강아지는 어떠하다라는 문장이 머리가 좋다라는 절을 안고 있다. 서술절은 문장에서 서술어의 기능을 하며 밑줄 치고 요 부분 외워놓읍시다. 절 표지가 따로 없다라는 점이 다른 안긴 문장과 차이를 보인다. 선생님, 절 표지라는 게 도대체 뭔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체크해 볼까요? 절 표지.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 그리고 또 밑에 나올 인용절을 아닌 문장에서 이런 애들, 요런 애들을 절표지라고 하는데 서술절을 가진 문장은 절표지가 없다. 그러면 서술절을 가진 문장 정리하러 갑시다.
서술절을 가진 않은 문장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않은 문장이죠. 그러니까 원래 어떻게 생겼었어야 돼? 주어 1, 주어 2, 서술어 2, 서술어 1 이렇게 되어 있어야 하는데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죠. 서술절을 가진 않은 문장은 얘가 없지. 대신 요거 요거. 요게 안긴 절 자체가 서술어 1의 기능을 해준다고. 그래서 얘는 쓸 거예요. 강아지는 주어 1, 머리가 주어 2, 좋다 서술어 2, 그리고 요렇게가 묶여서 서술어 1의 기능을 할 겁니다. 라는 것들. 기억나나요? 서술절을 아는 문장은 보어가 들어가 있는 문장과 꼭 구분을 하시라. 그래요. 잊었을 수도 있으니까 옆에다가 쓸게요. 라달락 옆에다가 CF 비교하다라는 얘기죠. 나는 쑥을 먹고 사람이 되었다. 주어, 주어, 서술어 처럼 보일 수 있으나 주의하시라고. 나는 주어, 되었다, 서술어. 되다 아니다 앞에 이가의 형태 뭐라고요? 보어다. 그래서 얘는 뭐 겹문장이 아니라 홑문장이에요. 라는 것 잊으시면 안 된다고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 마지막 마. 인용절을 가진 않은 문장, 지영이가 물었다라고 하는 문장이 어디 가냐라는 절을 안고 있다. 인용절은 인용의 부사격 조사 고라고와 결합을 합니다. 그렇지만 고는 언제 간접 인용일 때, 라고는 언제 직접 인용일 때, 그 얘기가 옆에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겠고, 직접 인용은 뭐예요? 큰 따옴표 있고 라고, 간접 인용 큰 따옴표 없이 고, 꼭 기억해 둡시다. 괜찮나요? 다음 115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이어진 문장 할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또 써보자고. 주어 1, 서술어 1, 쉬어주고 주어 2, 어이쿠야. 주어 2, 서술어 2, 꽝. 요렇게 오는 게 이어진 문장이다. 이어진 문장은 포인트가 어디였어요? 여기 쓱 끊고 얘네들이 어떻게 이어져 있나 그거 구별하시라고. 이어진 문장은 둘 이상의 절이 연결어미로 이어진 겹문장을 말합니다. 이어진 문장은 절이 이어지는 방식에 따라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이렇게 나옵니다. 비가 오고 끊어 바람이 분다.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 내일은 비가 오거나 끊어 눈이 올 것이다. 비가 온다. 눈이 온다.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 확실히 이어진 문장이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요, 앞뒤 절이 나열, 대조, 선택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뭐뭐, 고, 며, 나, 지만, 거나 등등의 대등적 연결 어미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가는 나열, and 나는 선택의 의미를 가지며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가르쳐 드렸죠. 주어 서술어 끊고 주어 서술어 끊고 그리고 그 사이에 그리고 그러나라는 말을 넣어서 자연스러우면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앞뒤 절의 순서를 바꿀 수 있으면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밑에 거 보러 갈게요. 비가 오면 창문을 닫아라. 비가 온다. 창문을 닫다. 주어 서술어. 여긴 주어는 없지만 닫아라 서술어 있죠. 비가 와서 주어 서술어. 땅이 젖었다. 주어 서술어. 비가 온다. 현장학습을 갈 것이다. 우리는 이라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기는 하지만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절과 뒷절의 의미가 독립적이지 못하고 종속적인 관계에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 이때의 앞절과 뒷절의 어떤 의미냐에 따라서 는데, 아서, 어서니, 면, 아야, 어야, 아도, 라도, 뭐뭐려고, 러 등등등등등 다양한 종속적 연결 어미가 사용이 됩니다. 가는 조건, 나는 원인, 다는 양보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절, 끊고, 절, 꽝, 그리고 그러나 이외에 순서가 있거나 인과관계가 있어 혹은 앞뒤 절의 순서를 바꿀 수 없으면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그렇게 외워두면 일단은 대등적 연결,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구별할 수 있으나 여러분들의 학교 시험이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부분들을 꼭 체크해 놓으셔야 되고, 그 다음 나열, 선택, 대조, 원인, 조건, 가정, 양보, 의도, 배경 요 말 등은 기억해 두셔야 되겠지. 그리고 교과서에 나와 있는 말이니까 비가 오고 바람이 분다, 나열. 비가 오거나 눈이 올 것이다, 선택. 비가 오면 조건, 창문을 닫아라. 비가 와서 원인, 땅이 젖었다. 비가 온다고 하여도 양보, 학습을 갈 것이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네 개만, 다섯 개만큼은 꼭 기억하셔야 되겠지. 다음, 머나먼 옛날 얘기부터 이어져 오는 7차 교육과정부터 이어져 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종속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어진 문장은 부사절을 가진 안은문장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일단 요 말을 기억해 둡시다.
예를 들어 땅이 비가 와서 젖었다. 어머, 땅이 젖었다. 비가 온다. 이렇게 폭 안겨 있을 수 있죠. 비가 와서가 다른 안에 문장 안에 들어가면 부사절과 차이가 없기 때문이다. 뭐 그럴 수도 있다더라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지. 어떤 짜임의 문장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표현 효과가 달라집니다. 가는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자 그 사람이 생각나서 눈물이 흐른다라면서 겹문장 썼고, 바람이 분다, 비가 내린다, 그 사람이 생각난다, 눈이 흐른다. 홑문장 4개로 잘게 잘게 잘라놨었죠. 가처럼 겹문장으로 표현하면 한 문장 안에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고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조리 있게 전달할 수 있다. 반면 홑문장을 연속해서 사용하면 긴장감이 발생하여 더 강렬한 인상을 주기도 한다. 놓치기 쉽지만 여기 밑줄 친 요 말 정도는 외워두는 걸로 하자. 괜찮나요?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다음 속담을 보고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등잔 밑이 어둡다. 주어, 서술어, 홑. 달리는 말에 채찍질한다. 어머, 말이 달리다죠. 달리느니 뒤에 오는 말을 꾸며주고 있네. 관형절을 아는 문장. 걷기도 전에 뛰려고 한다. 걷기도 전에 명사절을 아는 문장이죠. 까마귀가 날았다. 그러자 배가 떨어진다. 원인 결과로 이어진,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이거 왠지 생긴 게 냄새나게 겹문장처럼 생겼지만 주어, 서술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에 홑문장. 말씀드리지 않았나? 되다, 아니다. 앞에 오는 보어가 있는 문장은 서술절을 아는 문장처럼 보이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라. 낱말은 새가 듣는다. 그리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됐을까요? 밑에 정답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될 테고, 2번 볼게요. 2번도 아까 방금 다 말씀을 드렸고, 3번 이어진 문장으로 이루어진 속담이나 격언을 더 찾아보고 연결 어미에 사용된 앞뒤 문장의 의미 관계를 적어보자. 여러분들에게 시험이 어렵다면 이 부분이 포인트가 되겠지만 저거는 일단 대기고, 일단 먼저 콩 심은 데 콩이 난다. 그리고 팥 심은 데 팥이 난다. 병을 준다. 그리고 약을 준다. 인내는 쓰다. 그러나 열매는 달다. 나열, 대조.
하늘이 무너져 그럼에도 불구하고 솟아날 구멍이 있다. 양보. 가는 말이 곱다. 오는 말이 곱다. 앞에 거가 조건. 사촌이 땅을 사면 나의 배가 아프다. 조건. 이렇게 확인해 놓으시고, 굳이 이게 나열, 대조, 양보, 조건이라는 말을 굳이 짝지어서 외울 게 아니라 나열, 대조, 양보, 조건이라는 용어 자체에 조금 더 익숙해지시라. 우리 공부 한 학기만 하고 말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115페이지에 있는 이어진 문장의 연결어미, 그래 한 번 더 네모치면 또 어때? 요 부분 꼭 외워두시고, 특히 나열, 선택, 대조, 원인, 조건, 가정, 양보, 의도, 배경이라고 하는 이 말 자체에 좀 익숙해지실 필요가 있다라고 강조드리며 116페이지 넘어서 117페이지로 갈게요. 주어진 문장을 활용하여 명제시대 문장 형식에 맞게 아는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명사절을 아는 문장이니까요. 것, 음, 기 요렇게 끝나고 뒤에 조사 하나 달고 오면 되겠네. 범인이 현장에 다녀갔다. 범인이 현장에 다녀갔음이 분명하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언니가 피아노를 친다. 관형절을 아는 문장. 그러니까 어떻게 니은, 은, 는, 던, 할 요렇게 하고 한 칸 뒤에 띄어쓰기 해서 뒤에 오는 소리라는 체언 꾸며주면 되겠네. 언니가 피아노를 치는 소리를 들었다. 뭐 나쁘지 않네요. 부사절을 아는 문장 어떻게 끝나면 돼? 이리, 개, 도록, 뭐뭐뭐뭐 해서 요렇게 끝나고 한 칸 띄어쓴 다음에 뒤에 오는 여기에서는 요거네. 피했다를 꾸며줘야 되겠네요. 길 한쪽으로 피해줬어. 어떻게? 차가 지나가도록 요렇게 바꾸면 되겠죠. 키가 크다. 서술절을 아는 문장이니까요. 서술절 주어 1, 주어 2, 서술어 2 괄호 폭 해놓고 요놈들이 통으로 서술어 1의 기능을 할 것이다. 주원이는 이 말 무시해. 우리 반에서 키가 크다. 그대로 쓰면 되지. 키가 크다. 한 번 더 확인할까요? 주어 1, 주어 2, 크다. 서술어 2, 혹 안겨서 이거가 통으로 서술어 1의 기능을 한다.
인용절을 아는 문장, 현우가 빨리 가자 큰 따옴표 썼다면 빨리 가자라고 말했다. 혹은 빨리 간접 인용으로 쓰자면 가자고 말했다. 요 정도 확인이 되겠죠. 3번. 다음 활동을 통해 문장의 짜임에 따른 표현 효과를 생각해 봅시다. 풀이 눕는다. 주어 서술어 홑문장. 비를 몰아온다. 동풍에 나부껴. 비를 몰아오는 동풍. 관형절을 아는 문장. 풀이 눕고 드디어 울었다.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대등하게 이어져 있고 비를 몰아온다. 관형절을 아는 문장. 날이 흐려서 더 울다가 다시 누웠다. 날이 흐려서와 뒷부분은 종속적으로 이어졌을 거고 더 울다가 그 다음에 다시 누웠습니다. 대등하게 이어져 있다. 어쨌든 겹문장. 풀이 눕는다. 주어 서술어 한번 홑문장. 바람보다도 더 빨리 눕는다. 말은 길지만 홑문장. 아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 문장이 포인트가 될 것이다. 시험 포인트. 바람보다 더 빨리 울고 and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나머지 문장도 한번 연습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저한테 과제한 거 확인해 주실 거예요. 요 정도는 해 주셔야지. 마침 지겨워질 때쯤 아니었나? 내 목소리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요. 한번 해보세요. 옆에 나와 있는 이 단원에서만큼은 이 내용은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니에요. 한번 읽어보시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아, 그 내용이 왜 안 중요하냐고? 지금 우리 언어와 매체잖아요. 독서 문학 문제를 시험으로 낼 수가 없지. 위시에 사용된 문장이 홑문장인지 겹문장인지 얼레벌레 다 채웠죠. 2번. 이 시의 이연은 다음과 같이 세 개의 문장, 풀이 눕는다, 바람보다 더 빨리 눕는다, 바람보다 더 빨리 울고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홑문장 두 개, 겹문장 하나 썼고요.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밑줄 시의 내용이 확장되며 문장의 짜임이 복잡해졌다. 아, 복잡한 내용을 전달할 때에는 겹문장을 쓰는구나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에게 의외로 시험 포인트는 어디다? 여기다. 체크할까요? 홑문장을 주로 사용을 할 때에는 글쓴이의 생각이 간결하게 드러나 경쾌한 느낌을 줄 수 있으나 자칫하면 내용이 흩어져 보일 수 있다.
겹문장을 주로 사용할 때에는 문장들 사이의 관계가 긴밀해져서 보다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으나 문장 사이의 관계가 긴밀해져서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으나 너무 길어지면 의미 전달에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다. 그리고 길어지면 문법에서 어긋난 비문이 될 가능성도 그만큼 높아지겠지. 3번은요. 종속적으로 이어졌냐 대등하게 이어졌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네요. 살펴봅시다. 날이 흐려서 원인, 풀이 눕는다. 원인과 결과로 이어져 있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날이 흐리고 and 풀이 눕는다. 나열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그렇게 구별하시면 되겠지. 나열. 밑에 지나치게 긴 문장의 문제점, 얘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어제에 이은 두 번째 시간 문법, 언어와 매체 미래에서 문법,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확인했어요. 기본적으로는 계속 복습하고 반복하시고, 그리고 센스 있어. 나는 굳이 빨간색으로 체크해 놓은 애들이 있거든요. 얘네들만큼은 꼭 외워놓으셔야 한다. 옆에 문제 풀어놓고 풀어놓고 채점한 다음에 틀린 거 골라오고, 선생님 너님의 질문이 또 필요합니다. 이건 다시 한번 가져오셔야 되겠지. 오늘 수고했어요. 안녕. 다음 시간에 문법 요소로 만날 거예요. 뿅.